자, 오 번 문항. 그림 가는 물질 A, B에서 레이저 빛이 각각 브이원, 브이투의 속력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나는 A, B로 만든 광섬유에서 전반사하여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가의 그림 봅시다. 이 그림인가요? 아니죠. 이 그림일 경우에 소, 밀. 그럼 가의 그림은 자연스럽게 밀과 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의 그림 봅시다. 전반사가 되고 있다. 아, 전반사 특징 세 가지죠. 선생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소를 띄우며, 미소를 띄우며 뭘 해라? 크게 구십 도로 인사를 해라 라고 얘기하죠. 미소를 띄운다 뭐예요? 밀에서 소로. 크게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커야 한다. 그리고 굴절각이 구십 도다 이런 얘기죠. 그럼 전반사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코어와 cladding의 경계에서 코어가 밀입니다. Cladding이 소입니다. 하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가와 나에서 입사각은 각각 세타원과 세타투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은 기역 브이원이 브이투보다 크다. 브이원은 밀한 매질에서 브이투는 소한 매질에서기 때문에 속력은 당연히 브이투가 더 빠르죠. 그럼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코어를 구성하는 물질, 코어, 밀, A, 밀, A 맞네요. 디귿 문제는 뭐냐? 전반사가 일어났느냐의 문제입니다. 전반사 항상 밀에서 소로 오, 가의 경우에도 전반사가 일어날 수 있었지만 일어나지 않았네요. 왜? 세타 원이 뭐보다 작았기 때문에 임계각보다 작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나의 경우에는 전반사가 일어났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세타투가 임계각보다 크다 이런 얘기죠. 그럼 세타원과 세타투의 관계는 세타원이 세타투보다 작다 맞습니다. 오 번이 되겠네요.